막 되는데?
자, 볼까요? 약간만 더. 여기도 약간만 더.
당겨보면?
그렇죠. 여기도 약간 더. 그러니까 여기 좀만 더 까고, 여기 좀 더 까고, 예, 여기도 약간만, 약간만 더.
예. 오늘 여기 까칠한 느낌이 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?
그렇죠. 약간만. 그렇죠. 여기. 그러니까 코팅 발랐을 때 잘 떨어지지 말라고.
통째로 다 같이 하는 거예요? 밑에 있는 전체.
네, 거기하고. 잘 보이시죠?
예?
잘 보이시죠?
뭐가요?
가시는데.
가시는 데가 잘 보인다는 거예요.
샌딩하는 부분.
예.
빛 안 비쳐도 잘 보이시죠?
빛을요? 예, 잘 보여요.
예.
보이는데도 하시는 거예요?
자, 약간만 더. 여기. 잘 보이시죠?
완전히 맨들맨들하게 하라는 느낌이에요.
Okay, let's go.